안녕하세요, 그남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브로테이토 장인 해볼 건데요. 장인은 플러스 백칠십오 퍼센트 에프 팔 데미지를 가지고 있고, 가지고 있는 모든 원소 데미지에 플러스 사의 팔 크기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마이너스 백 퍼센트 데미지를 가지고 있고, 방어구 수정이 오십 퍼센트만큼 감소해서 이가 오른다고 하면은 중첩되는 건 일밖에 안, 중첩이 안 돼요. 바로 가보겠습니다. 바로 널빤지로 위험 난이도 영으로 가보자. 이 널빤지 같은 경우에는 그 공격력을 올리는 게 원거리 공격력 빼고 나머지 모든 거를 먹으면 다 데미지가 이십오 퍼센트씩 올라가요. 그러, 그러고 때리면 확률적으로 폭발을 하고요. 그래서 요걸로다가 폭발을 엄청나게 엄청나게 원소 데미지를 올려가지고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미지는 마이너스 백 퍼센트고요. 이거는 공격 속도 늘려주고 레모네이드는 챙겨주고요. 팔 데미지 챙겨주고 초기화, 나무 잠가주고요. 초기화. 왜 널빤지가 안 나오죠? 잠가주고 이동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공격 속도가 좀 중요해요. 공격 속도랑 그 원소 데미지류로 잘 찾아주면 되고, 이동 속도도 조금 볼품이 없네. 여튼 그렇습니다. 지금 폭발하는 데미지로 다 거의 잡는 위주라. 그리고 몬스터를 아래쪽으로 해놓고 때리면은 훨씬 더 잘 잡더라고요. 요거는 원소 데미지 챙겨주고, 널빤지 챙기고, 나무 챙기고, 초기화. 나, 이거 계속해서 널빤지랑 공격속도 챙겨줄 거예요. 초기화, 이동. 최대한 공격 속도와 널빤지, 그리고 원소 이렇게 챙겨주도록 할게요. 아, 어렵다, 어려워. 나무가 더 많이 나와주는 것도 좋고, 지금 벌써 몇 try째인지 모르겠지만 장인은 도구를 가리지 않는다라는 신념 하나로 널빤지로 클리어를 하고 있습니다. 어우, 쿠폰 너무 좋고요. 아이템 가격 할인, 생명 훔침 필요 없고요. 속도, 치명타율, 공격속도, 널빤지, 공격속도 먹고, 이거 범위도 챙겨줘야 되거든요. 너무 많이 가까이 붙게 만드는 것들이 좀 있어서 일단 쿠폰 잠가주고요. 엔지니어링 잠글게요. 요거 엔지니어링도 여기 데미지가 들어가거든요. 이십오 퍼센트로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아무것도 안 떨어지는 거니까, 저거는 확정으로 그냥 오르는 거니까 챙겨주는 게 좋아요. 그냥 꽁이잖아. 거의 공짜나 다름이 없으니까 십이 원이면 또 얼마나 싸요. 저 정도는 먹어줄만 하다. 이속 증가도 좀 먹어주긴 해야 되는데 안 나오니까.
오케이. 폭발, 폭발, 폭발해. 폭발시켜. 어, 예술은 폭발이야. 폭발이라고 폭발. 예술은 폭발. 이동속도, 비싼 이동속도 먹어주고, 범위도 하나 먹어줄게요. 범위도, 아이고, 쿠폰 먹어주고, 엔지니어링 먹어주고, 어, 널빤지 챙겨주고, 초기화. 또 널빤지 안 나와주나? 바로 이동. 예술은 폭발입니다. 오케이, 데미지 나쁘지 않아요. 이십 데미지. 초반을 버티기에 이십 데미지 정도면 충분합니다. 계속 공격 속도랑 이동 속도 챙겨주고, 원소 있으면 원소 챙겨주고. 좋아. 팔 데미지 있으면 팔 데미지 챙겨주고. 역시 공격 속도만 한 게 없어요. 진짜로. 근거리에서는 공격 속도만 한 게 없습니다. 이 많은 몬스터들을 다 때려잡기에는 공격 속도가 빠른 게 좋아요. 많이 허우적댈수록 세다. 이건 원소 데미지 챙겨주고, 범위 챙겨주고, 초기화, 데미지, 저금통. 아, 둘 다 좋은데 일단 데미지 먼저 챙겨주고 저금통도 챙겨주고 이동할게요. 왜냐면 더 저금통도 오백 원을 모은 상태로 게임을 시작하면은 백 원을 얻고 시작하는 그런 게 있어서 좋습니다. 이동속도도 늘려줘야 되는데 공속도 공속이고, 아, 해줘야 될 게 너무 많아. 신경 써야 될 게. 일단 차근차근 나오는 거대로 그냥 사주면 돼요. 내가 생각한다고 그 아이템이 나오지도 않고, 네, 그렇습니다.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사야 돼. 흘러가는 대로. 원한다고 나오지 않아. 내가 공속을 먹고 싶다고 공속이 막 잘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근데 좀 그건 있어. 쳐맞고 싶지 않다고는 생각하고 해야 돼. 재활용. 방어구 삼 필요 없습니다. 차라리 공격 속도를 주세요. 행운 공격 속도를 주세요. 그냥 돼지 저금통 가져가지고 어? 속도 잠그고 이동하겠습니다. 돈은 최대한 아끼겠다 마인드. 오백 원까지 만들겠다 마인드. 오백 원 만들어야 백 원 얻고 시작합니다. 그 백 원 크기가 얼마나 차이가 큰지, 한 판당 백 원을 더 번다는 게 얼마나 어? 좋은 메리트인지를 확실하게 얻고 가겠습니다. 오백 원. 오케이, 상자 너무 좋고.
돈을 최대한 아껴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폭발. 아주 깔끔한 폭발이었죠 방금. 몬스터를 싹 녹이는 폭발이었어. 아주 보기 좋았다. 어, 이 친구 오 초 안에 잡을 수 있나? 오, 잡았네. 못 잡을 줄. 저 보따리 상인은 잡으면은 이렇게 아이템을 줍니다. 회피, 최대 에이치피, 재활용, 공격 속도 너무 좋죠? 최대 에이치피 하나 챙겨주고 가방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범위 좋으니까 두 개 챙겨주고 바로 이동. 이백 원 벌고 시작하죠 지금. 어우, 좋아요. 큰 형님들이 지금 잘 안 죽긴 하는데 그냥 무빙으로 애교로 피해줍니다. 저 정도는 뭐 애교죠. 쉽죠? 이제 한두 번 해보면은 저 형님들 무빙도 이제 눈에 들어와요. 아, 여기서 이렇게 꺾어서 들어오겠거니, 여기선 이렇게 대각치기로다가 때려주면은 빵댕이를 때릴 수 있겠거니, 뭐 이런 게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막 엄청 어려워하지 않으셔도 돼요. 저 형님들은 어차피 한 방향으로밖에 못 뛰는, 네, 브레이크가 없는 에잇 톤 트럭이기 때문에 이렇게 잘 뺑글뺑글 돌다 보면은 어쩌다 한 대씩 맞아요. 아픕니다. <gasps> 뭐야 이거. 최대 에이치피, 에이치피 훔침, 문어. 갑자기 빨간 색깔 아이템이 나왔죠. 바로 사용. 공, 어, 요거는 원소 공격, 이거는 이동속도 좀 먹을게요. 공격속도 좀 먹고 돈 아껴서 바로 가자. 아니 뭐야, 왜 문어가 나와 여기서. 방금 너무 기분이가 좋았어요. 빨간 색깔 아이템. 분명 행운 지수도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닌데 나왔다는 거는 이번 판은 운이 좋은 이제 판이기 때문에 이런 판에 깨야 돼요. 네, 이런 판에 이제 예술은 폭발이다 하면서 이제 깨야 되는 겁니다. 예술은 폭발이야. 어? 폭발이라고 예술은. 멍청이들아, 다 죽으란 말이야. 그렇지. 다 죽어. 다 죽어. 예술은 폭발이라고. 그렇지. 데미지 좋잖아. 한 방 맞으면은 다, 어? 좋아 죽는 겁니다 이제. 와, 돈 버는 거 봐. 너무 행복해. 자, 이제 오백 원 킵 가능한 겁니다. 이제부터는 오백 원 킵으로 무조건 돈을 왕창왕창 벌어봅시다. 포탑 재활용. 공격 속도 너무 좋고요. 날개. 홀리 씨, 원하는 거 다 나오고 있어. 헐, 흉측하니. 바로 먹어. 초기 의료 포탑 홀리 씨 먹어버려. 숫돌 너무 좋고. 딱 오백 원 킵. 바로 이동. 아, 육백 원 바로 됐죠. 이 의료용 포탑 같은 경우에는 이 친구 주변에서만 이제 와리가리를 쳐주면 됩니다. 체력 회복해주는 저 회복 그거를 주기 때문에 회복 포션을 그냥 입에다가 그냥 집어 넣어줘요, 저 친구가. 지속적으로 그것도. 그러니까 굳이 막 나무를 부수러 여기저기 싸돌아다닐 필요가 없다 이 말입니다. 여기서 축 치고 그냥 무빙만 잘 때려주면은 다 잡을 수 있어요 이제. 거기다가 날개, 이동속도 증가 십 퍼센트. 이건 뭐 그냥 공격 속도랑 이제 원소만 계속 쥐어줘서 클리어해라 라는 그런 이제 그런 판인 거죠 이제. 굉장히 저를 위한 이제 판이 준비가 포석이 깔렸어요. 죽지만 않으면 돼요 이제. 데미지만 잘 챙겨주면 된다 이 말이야. 오케이? 근데 데미지가 너무 약해요 지금. 진짜 약해도 너무 약해. 데미지를 좀 많이 올려줘야 될 필요성이 있어요. 너무 약합니다. 공격 속도 늘려주고 원소 데미지 늘려주고 범위, 어, 범위 왜 백이야? 범위 왜 이렇게 높아? 요거는 요렇게 두 개 사주고 초기화. 달팽이랑 재활용 기계 두 개 다 사줍니다. 적속도 줄여드는 거고요. 이건 아이템 재활용해서 돈을 더 많이 버는 거 초기화. 이거는 아, 타일러? 타일러 하나? 타일러 하나 가져갈게요. 넉백이랑. 오케이. 아니, 타일러는 포기 못하지. 저 친구는 좋습니다. 그냥 좋아요. 열 방향으로다가 공격하는 그 포를 발사하는데 저렇게 맞으면은 이동속도도 느려지고, 맞나? 이동속도 느려지는 탄일 거예요 저게. 맞으면. 데미지도 훌륭하기 때문에 가져가주면은 일을 잘합니다. 어, 잠깐, 나 죽겠는데? 체력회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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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회복 잘해야 됩니다. 아니, 어쩌다가 이렇게 됐지? 뭔가 잘못 맞았어요. 한 번에 훅 갈 뻔했는데. 아니, 이게 넉백이 좋으면서도 안 좋은 게 튕겨 나가서 나한테로 와. 그래서 내가 맞아서 죽을 때가 있어요. 그런 거 진짜 조심해야 돼요. 어디로 튈지 몰라 넉백이. 그런 좀 불상사가 좀 있긴 해요. 잘 잡는 건 잘 잡는 건데 불상사가 좀 있다 라는 점. 오케이, 잘 잡았어. 재생, 행운 다 필요 없죠. 속도, 최대 에이치피 필요 없어요. 이동속도 괜찮고요. 공격, 아, 원소 데미지 그냥 가져가고 금속 탐지기 하나 챙겨주고요. 초기화. 회피, 방어구는 없지만 회피는 있으면 좋다. 그리고 외계인의 눈은 지금 포기할게요. 아니, 지금 널빤지가 너무 잘 안 나오고 있어요. 널빤지가 좀 나와줘야 되는데 데미지가 지금 이십에서 지금 멈췄죠. 지금 너무 약합니다. 좀 강하, 강해져야 돼. 좀 강해질 필요성이 좀 있어. 원소류도 안 나오고 있어요 지금. 원소류로도 좀 올려줘야 되는데 데미지를, 데미지를 구하기가 너무 힘들다. 공격 속도만 빠르다 라는 점.
일단 공속이라도 빨라서 다행이야. 뭐라도 하나 빨라서. 공속이라도 느렸어 써봐요. 그러면은 요거 지금 얘네들도 정리 못하는 거예요 지금. 일반 몹들 정리는 좀 돼야지 그래도 적당히. 근데 지금 적당히 되잖아요 일반 몹은. 그럼 된 거야. 이러면은 조금 성공은 한 거예요. 일반 몹 정리. 아우, 조심해주고. 조심하는 것 같지 않지만 정말 조심하고 있는 겁니다. 다이너마이트 너무 좋고요. 폭발 데미지, 폭발 데미지 너무 좋고요. 데미지 너무 좋고요. 초기화해주고 가져갈 게 없네요. 초기화해주고 위험한 토끼 너무 좋아요. 상점 초기화. 어우, 널빤지 너무 좋고요. 생명 훔침 안 가져갈게요. 이거는 바로 이동. 돈은 아낄수록 좋아요. 백 원씩 더 모을 수 있으니까요. 이제 조금 데미지가 올라갔어요. 이십칠. 이제야. 이제야 조금 올라갔다. 오십까지는 찍어줘야 되거든요. 적어도. 데미지를 많이 많이 올려줘야 됩니다. 지금. 공속은 있어요. 데미지만 올려주면 돼요. 근데 너무 약하다. 아, 여기서 이제 뿔 형님들도 나오고 있는데 뿔 형님들을 못 잡죠. 지금 데미지가 너무 약해서 삼십만 대는 때려야지 죽습니다. 팔 데미지로 잡을 수 있는 그게 아니야 지금. 삼십만 대 때려야 돼. 삼십만 대. 아이고 죽는다. 이거 죽는다. 이거 잘못 맞으면 죽는다. 포탄 피해주고 돌진하는 거 피해주고. 오케이. 와, 잘못 맞으면 죽었어요 방금. 이거 범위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근거리 데미지 챙겨주고 공격 속도. 와, 여기서 원수 데미지. 그렇지. 원수 데미지 챙겨주고 범위 죽여주고 널빤지 챙겨주고 엔지니어링 챙겨주고 획득 범위 수확 회피. 회피는 좀 있어야 되거든요. 차라리 요걸 챙겨주는 게 낫고 초기화. 와우, 발전기 너무너무 좋아요. 레이저 포탑 챙겨주고 두 개 이동. 오케이, 이거는 이제 클리어할 수 있겠다. 가능성이 보였어요 이제. 오케이, 좋아요, 좋아. 좋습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앞뒤 옆으로 모두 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위아래 와우 앞뒤 옆으로 폭발이 일어납니다. 여러분들도 전부 다 조심해 주시면 됩니다. 한 번에 두 마리씩, 열 마리씩, 삼십 마리씩 한 번에 폭발로 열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까지 전부 다 전부 다 잡아 잡아 주는 주는 겁니다. 아이고 좋아라. 아, 깔끔하다. 이제 좀 편안해졌어. 제가 열심히 지금 세 시간째 목 놓아서 사운드가 비는 거를 싫어하기 때문에 열심히 쳐 떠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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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서 지금 이렇게 클리어를 하려고 애를 쓰는 모습이 정말 안타깝습니다만 잘 잡고 있는 모습에 기분이가 좋습니다.
아이고, 좋아요. 돈도 잘 모으고 있고 관통 데미지는 어차피 필요 없으니까 재활용해주고 공격 속도 올려주면 좋고요. 범위? 범위 지금 많잖아 근데. 그러면은 범위 일단 찍어주고, 외계인은 눈 필요한가? 이거 근거리 데미지 가져가주는 게 훨씬 낫고, 초기 한번 더 해줄게요. 메달? 이거는 돈을 조금 아껴서 메달 잠글게요. 다음번에 얻어주는 걸로. 이동. 왜냐면 저걸 사면은 내 이자가 줄어. 데미지 지금 오십 데미지 또 뜨고 있어요. 데미지가 좋습니다. 지금. 지금 이속이 십 퍼센트 오르면은 그것만큼 이제 데미지도 십 퍼센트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이속 비례해서 데미지가 오르고 있어요. 지금 발전기 때문에. 근데 나 죽겠는데? 잠깐 체력 회복 어딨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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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위험한데? 체력 회복, 체력 회복. 회복, 회복. 회복해야 돼요, 지금. 지금 회복이 우선이야. 아니, 저, 저 콩알탄들이 안 보여. 몬스터가 너무 많아서. 콩알탄을 피하려고 했는데 몬스터가 많아서 안 보여가지고 지금 계속 쳐먹고 있어요. 조심. 어우, 위험해. 하나도 안 보여. 바리게이트 필요 없어요. 재활용. 원소, 원소, 원소. 어우, 원소. 왕관. 뭐죠? 왕관 좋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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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빤지까지 완벽합니다. 초기 한번 해주고 럼버잭 셔츠 하나 사주고요. 원소 데미지 하나 챙겨주고 이러고 그냥 갈게요. 아, 칠 원이니까 한번 돌려줘. <gasps> 두 개 잠가주고 가겠습니다. 바로 이동. 오케이. 아니, 좋은 건 챙겨야지. 솔직히 저거는 챙겨야지. 아니, 저, 저 봐. 일을 저렇게 열심히 하는 타일러를 버리자고? 아, 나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이야. 아무리 예술은 폭발이어도 타일러는 챙겨야지. 저렇게 일을 잘하는 친구를 버릴 순 없습니다. 어우, 그리고 지금 원소를 좀 잘 챙겼더니 폭발 범위도 지금 쌀벌해졌어요. 데미지만 조금만 더 세지면 될 것 같아. 지금 데미지가 살짝 아쉬워서 그것만 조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럼버잭 셔츠 덕분에 요 나무들은 한 방에 보내고 있는 모습 보여드리고 있고요. 저 지금 저, 저 투구벌레 형님들만 지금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저 형님들은 잘 안 죽어요. 아니, 뭐가 저렇게 세, 투구벌레 형님들. 땅이 좀 세라 그래. 좀 밸런스가 너무 안 맞잖아.
진짜로. 아, 투구벌레들은 좀 하향을 할 필요가 있어. 원수 데미지 사 무조건 가져갑니다. 흉터 가져가지고 획득 범위 회피? 회피 뭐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초기 한번 해주고 범위 뭐 어차피 있고요. 어, 사십 원씩 날아가는 건 좀 아깝긴 한데 한 번 더. 원수 데미지 그냥 가져가지고 타일러랑 널빤지는 결합해서 이렇게 가져가지고요. 초기화. 도라이다. 이거, 이거 두 개 또 챙기면은 미치는 거거든요. 데미지랑 타일러 두 개 더 챙겨주고 방어구 회피 올려주고요. 이동하겠습니다. 와, 십칠 웨이브인데 진짜 잘 챙겼어요. 타일러 너무 잘 챙겼어. 타일러 뭐 세 개씩이나 돼. 지금 그리고 터지는 범위 보이세요? 눈이 아픕니다. 눈이 아파요. 예술은 폭발이다. 진짜. 아니, 내 폭발 때문에 시야가 가려져서 잘 안 보여. 내 캐릭터가 어디 있는지가 안 보여. 예술은 폭발이다. 거기다 타일러 세 마리. 잡몹 처리는 그냥 끝났다. 와우, 좋습니다. 너무 잘 잡죠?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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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너무 잘 잡는데 나무도 잘 부셔줘야 되는. 일단 돈 굉장히 잘 벌고 있고 체력 회복도 잘 되고 있고. 어우, 달려드는 애들이 지금 계속 달려들어줘서 폭발이 잘 돼가지고. 어, 잠깐, 좀 아픈데? 오케이. 레이저 포탑 이런 거 그냥 사용해주고요. 공격 속도 늘려주고 원소 데미지 근거리 챙겨주고 초기화 한번 해주고. 와, 타일러 또 나왔어. 유리대포도 나왔어. 두 개 다 써줍니다. 그리고 이동할게요. 방어구 지금 영인데 방어구만 챙겨주면 되고요. 지금 그냥 무빙만 잘해주면 돼요. 무빙만. 어차피 타일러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내 본체는 타일러다라는 느낌으로. 너무 좋아요. 데미지 좋고요. 오케이. 폭발 데미지 너무 좋고. 아까 전판에 여기서 죽었죠. 예술은 폭발이다 이 자식들아. 이게 복수다. 어? 다 폭발해서 터져 죽어라. 어? 내가 아까 이 판에서 얼마나 어이가 없게 죽었는지 너희는 모를 거다. 그때 내 널판지는 분명 빨간 색깔 널판지가 두 개나 있었는데, 어? 지금은 봐라. 빨간 색깔 널판지가 두 개도 아닌데도 너희를 이렇게 묵사발을 내고 있다 이 말이야. 어? 보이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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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엄청난 무빙이 보이냐? 미안해. 너무 아프네. 내 자신을 잠깐 되돌아보았습니다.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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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파. 오케이. 와, 너무 아팠습니다. 요거는 재활용. 데미지, 공격 속도, 공격 속도 지금 백 퍼센트가 넘었거든요. 데미지 챙겨줄게요. 데미지 십이. 데미지를 더 챙겨줄게요. 공격 속도는 지금 있으니까. 뭐야 이거. 팔 데미지 가져가지고. 널빤지는 이렇게 가져가줘야지.
초기화. 아니 너무 잘 나와줬는데? 초기화. 널빤지 또 나왔네? 챙겨주고 근거리 데미지 챙겨주고 바로 이동. 아니 이거 뭐죠? 갑자기 보라색깔 널빤지가. 그리고 오, 오른쪽 아래에 지금 저 회복 해주는 기계 있는 거 확인했고, 폭발하는 거 지금 굉장히 좋고요. 폭발 뻥뻥합니다. 뻥뻥. 원소를 더 많이 늘려줄 걸 그랬나? 지금도 원소가, 원소를 많이 못 챙겨준 편이거든요. 지금 느낌상 원소를 더 많이 챙겨줬으면 더 많이 폭발을 할 수 있었을 텐데 뭔가 좀 아, 아쉬운, 아쉬운 거죠. 아쉬운 느낌이 좀 있습니다. 아 근데 저 지금 돌진하는 저 형님들이 좀 엄청 세거든요? 그리고 잘 도망도 좀 쳐야 돼서 지금 무빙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요. 지금 일단 때리기도 해야 돼가지고 아프긴 하더라도 신경 써서 지금 때리고도 있어요. 나이스. 돈 벌 만큼 벌었고 데미지 많이 늘렸고요. 뭐야 이거 파워 주먹 필요 없습니다. 이거 점전 외계인 필요 없어요. 이거 먹었다가 괜히 적만 더 많이 나와서 힘들어질 수 있어요. 행운 수확, 널빤지 나온 거는 널빤지 가져가 줍니다. 초기화 해주고 엔지니어링 필요 없고요. 초기화. 와, 고문 요거 나쁘지 않거든요. 초당 삼십 회복하는 것도 진짜 나쁘지 않은 건데 초당 삼 이거 그냥 가져가서 클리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장인은 도구를 가리지 않는다 컨셉으로 해가지고 지금 널빤지만 여섯 개 준비했고요. 방어구는 영이지만 빨간색 불이 들어가 있고 범위 팔십삼에 원소 데미지 이십이입니다. 공격속도 백삼. 바로 가자. 가보자. 보스 뭐야? 보스 어딨어? 아, 어려운 보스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다른 걸로는 지금 회복이 안 되거든요. 지금 시간 뻐겨서 회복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 밑에 잘 보고요. 땅바닥 잘 보고, 제가 지금 고문을 먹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도망다니면서 체력 회복을 해야 되는 입장이 됐어요. 지금 이동 속도가 어느 정도 빠르기 때문에 그냥 도망 다니다가 체력 회복되면은 들어가서 때려주고, 또 무빙 쳐주고, 무빙 쳐주고, 무빙 쳐주고, 밑에 잘 보고 무빙 쳐줍니다. 어, 밑에 잘 보고 무빙 쳐야 돼요. 지금 체력 회복을 좀 해야 돼서 얘를 빠르게 그 이 페이지로 바꿔야 되거든요. 지금 빠르게 이 phase로다가 바꿔줘야 돼요. 안 그러면 저 죽을 수도 있어요. 지금 초당 삼십 회복하는 고문 아이템 덕분에 지금 회복을 하고 있는데 위험합니다. 위험해요. 위험해. 위험해요. 됐다. 바뀌었다. 이제 좀 체력 회복 좀 할게요. 후, 하, 후, 하, 무빙, 무빙, 도망, 무빙, 그렇지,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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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아니, 저 보스를 때려야 되는데 보스를 때릴 시간을 안 주네. 오케이, no kill로다가라도 게임 클리어는 하겠습니다. 팔 초 조금만 더 버티면 되죠. 조금만 더 버티면 돼. 안 죽으면 돼. 안 죽, 안 죽기만 하면 돼. 오케이, 오케이. 버텨! 그렇지! 버텨냈어! 와, 장인은 도구를 가리지 않는다. 네, 널빤지 클리어입니다. 폭발성 껍데기, 폭발 데미지 플러스 육십 퍼센트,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의 데미지. 이거 완전 폭발로만 또 나중에 원거리 폭발로 한번 클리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인 클리어 완료. 다음에 봐요. 빠이!